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살다 보면 뜻하지 않은 결정이 큰 일을 감당해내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2011년 겨울 강원도 산골 마을에서 초등학생이 등굣길에 눈보라를 만나 길을 잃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차가운 바람과 눈보라 속에서 밤을 보낸 그 아이는 실신하게 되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다음날 헬기 구조대에 의해 그 아이는 구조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일은 있을 수 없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애초 헬기 수색대의 경로가 그 방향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날 구조대원 한 사람이 왠지 이쪽이 불안하다라고 말하며 방향을 바꾸어 그곳을 수색하다가 그 아이를 발견한 것입니다. 뜻하지 않았던 결정이 한 아이의 생명을 구원해낸 것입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앞이 안 보이고 길이 끊긴 것처럼 느껴질 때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도 도와줄 것 같지 않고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기만 하죠. 그러나 이럴 때도 우리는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죽었다 생각했던 그때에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9장 1절로 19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아달월 곧 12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하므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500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웨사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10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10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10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오늘 본문 에스더 9장 1절로 19절은 하만이 정한 유다인의 진멸의 날에 유다인들이 도리어 그들을 미워하던 자들을 이기고 구원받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하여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섭리하시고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언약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한 보호하심이지요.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하실까요? 1절입니다.
아달월 곧 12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아멘. 하만이 정한 죽음의 날이 도리어 유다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날이 되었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신 결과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절망하고 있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반전의 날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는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의 구원의 타이밍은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치 죽는 것 같으나 결국 구원에 이르는 자들임을 믿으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믿는 자들을 죽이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백성을 구원해 내시죠. 출애굽기 10장 애굽에 내려진 9번째 재앙인 흑암 재앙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는 어둠이 가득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빛이 가득하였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구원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빛 가운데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 그들은 어떻게 세워질까요? 3절, 4절입니다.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아멘. 유다인이 이긴 것은 단순히 실력 때문이 아닙니다. 왕궁의 실세가 된 모르드개, 그리고 그를 두려워한 많은 사람들이, 지방관리들이 유다인들을 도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그 백성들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도 상황도 구조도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존귀하게 세우신 그를 사람들이 그러한 마음으로 바라보도록 하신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해도 여호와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실제 사람의 마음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어떤 신비한 일이 일어날 때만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리의 일상에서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그리고 그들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사람의 마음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역사하시기를 바라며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후 유다인들은 그 모든 대적들을 진멸합니다. 심판에는 자비가 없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행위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그 누구도 탓할 것이 아닙니다. 이후 유다인들은 이 날을 어떻게 여겼을까요? 19절입니다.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아멘. 유다인들은 이 날을 잊지 않기 위해 그날을 명절로 지정합니다. 고통에서 구원받은 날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기억하고 감사하며 나누는 날로 정한 것입니다. 신앙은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심, 보호하시고 도와주신 그 놀라운 은혜의 날들을 기억함으로 우리의 믿음은 튼튼히 지켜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만이 정한 유다의 진멸의 날에 도리어 유다인들이 구원받는 날로 여기게 되는 이 놀라운 일을 묵상하였습니다. 다음 질문들을 통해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결국 구원에 이르게 될 자들임을 믿으십니까? 아울러 우리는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나요? 구원하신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기 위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묵상하신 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 찬란하게 빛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 죽음의 날이 도리어 구원의 날로 고백되어지게 은혜를 내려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존귀하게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많은 일들을 행하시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마음도 움직이셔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움직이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받으시고 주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구원을 고백하며 기억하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 주님의 구원의 날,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기억하고 고백하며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로써 찬란하게 빛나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